안녕하세요. LA아줌마 소피아입니다. 오랜만에 제가 오늘 장을 보고 와서 <laughs> 바로 막 오면서 고민을 했어요. 이걸 빨리 냉동고도 넣어야 되고 냉장고도 넣어야 되는데 갔다 와서 막 정리를 <laughs> 해서 없애다 보니까 비디오 찍을 틈이 없더라고요. 특히 오늘은 머리도 안 했고 화장도 안 해가지고 이걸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하다가 오늘은 제 얼굴이 안 나오는 <laughs> 영상으로 대부분 만들려고 합니다. 오늘 제가 다녀온 곳은 LA 한인타운 웨스턴과 1가에 있는 HK마트 한국마켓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사실은 간단하게 뭐 조금 상추하고 <laughs> 그런 것만 사려고 봉투도 딱 2개 갖고 들어갔거든요. 근데 꽉꽉 채워가지고 아주 그냥 굉장히 무겁게 하고 나왔어요. 오늘 산 내용에 사실 고기가 안 들어갔는데 저도 돈을 내면서 조금 놀랐거든요. 고기가 안 들어갔는데도 114불이 나왔더라고요. 뭘 샀길래 114불이 나왔는지 여러분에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런 비디오 좋으시면 엄지척 눌러주시고 제 채널 구독하시고 <laughs> 그리고 저는 지금부터 안 나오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이제 냉동고에 좀 들어가야 될 애들이 있어서 이걸 안 산 지 되게 오래됐어요. 좀 군것질 많이 하고 그럴 때 얘를 늘 냉동고에다가 사다 놓곤 했는데 패키징이 좀 작아지는 것 같죠? 그리고 이제는 4개가 들었네요. 그전에는 글쎄요, 몇 개가 들었을까요? 근데 여하간 오래간만에 보이길래 제가 사봤어요. 추억의 쌈만코 언제나 먹어도 맛있죠. 오늘은 아마 제가 붕어빵이 먹고 싶었나 봐요. <laughs> 그래서 사다 보니까 이래저래 붕어빵에 관련된 것들을 좀 샀네요. 이거는 이상하게 이렇게 아이스크림 그 냉장고처럼 이런 데 이제 들어있었는데 얘만 거의 다 나갔더라고요. 그러니까 누군가가 맛있으니까 뭐 계속 사는 거겠죠. 그래서 요거는 제가 하나 사서 먹어보려고 사왔습니다. 근데 냉동고 들어가야 되는 걸 먼저 하려고요. 요거는 시라기코에서 나온 그 오뎅인데요. 요게 세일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샀고요. 요 안에 그 국물 맛을 내는 그 소스가 있어요. 그래서 액상인데 그걸 넣으면 좀 다른 걸 좀 덜 넣어도 되더라고요. 그래서 요걸 사왔고요. 요거를 사실 처음에는 2개를 들었다가 지나가다 보니까 이제 요거 있는 데서 요게 또 보였어요. 그래서 오푸드가 청정원인가요? 그렇군요.
Rebranding을 했죠. 그래서 꼬치 어묵탕이 있는데 이거 재밌을 것 같아서 오히려 요거를 끓여놓으면 가족들이 먹을 때 좀 재밌지 않을까? 그래가지고 이걸 사갖고 꼬치가 지금 몇 개인가? 세어볼까요? 둘, 넷, 여섯, 여덟, 열, 12개, 12개 들었네요. 그래서 요거랑 이거랑 이제 같이 넣고 해보려고 일단 사왔습니다. 그 다음에 사실은 이제 오늘 집에 오면은 라볶이를 혼자 해 먹으려고 그랬어요. 혼자. 라볶이 좋아하는 사람 거의 없으니까 우리 딸도 매운 거 별로 좋아하지 않고. 근데 여기 보니까 두툼 사각이라는 게 눈에 딱 띄는 거예요. 물론 이 꼬치를 하려고 한 게 아니라 그 떡볶이 거기에도 약간 도톰하면 그렇네요. 조금 도톰하네요. 이게 좀 얇은 걸 가지고 라볶이를 하면 뭔가 이렇게 씹는 맛이 좀 없어서 그래서 그걸 사왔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냉동고는 아닌데 냉장고인데 요게 보여서 이걸 샀어요. 풀무원 찰떡국떡이 제가 먹어본 이런 패키지에 들어있는, 아니 뭐 사실 떡집 떡도 그닥 그렇게 이거보다 쫄깃하지는 않았어요. 쉽게 불거나 굳지 않는 떡국떡이라고 위에 딱 붙여놨네요. 이 풀무원에서 나온 찰떡국떡이 가장 쫄깃쫄깃 chewy해요. 그래서 우리 애들이 먹고 너무 맛있다고 이 떡국이 뭔지 떡이 뭔지 엄마 꼭 이렇게 보라고 <laughs> 그래가지고 제가 그때 한번 기억을 하고 이거를 재구매한 적이 있었는데 이거 아니고 다른 떡은 애들이 딱 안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늘 이걸 사려고 노력하는데 거의 없었어요. 근데 보이더라고요. 자, 저는 이제 김치는 거의 종갓집 김치만 먹고 있어요. 그래서 솔직히 다른 김치를 몇 번 try 했다가 이것만 못하기 때문에 바꾸지 않아요. 그냥 계속 먹어요. <laughs> 이 중에서도 이 총각김치, 그리고 열무김치, 그리고 파김치 굉장히 종갓집에서 일정하게 맛을 잘 유지를 하시거든요. 그래서 종갓집 김치, 그리고 포기김치. 포기김치는 이렇게 네모난 그 클리어된 플라스틱 통에 위에 그린색 뚜껑으로 되어 있죠. 그래서 요거는 지금 제가 작은 걸로 가격을 아까 따져보니까 이게 500g인데 이거보다 한 사이즈 큰 게 1kg예요. 그런데 가격은 12불, 이거는 7불. 그러면 이게 두 개면은 14불이죠? 그러면 2불이 손해본 거예요. 2불 손해본 건데 이게 되게 웃긴 게 패키지 안에 있으면 조금 지나서 먹어도 상관없어요. 근데 이게 패키지를 뜯어가지고 이게 만약에 큰 사이즈라면 금방 또 들락날락 냉장고에 들락날락 거리다가 조금 쉬더라고요. 물론 총각김치는 쉬어도 음식을 다른 걸 할 수도 있지만, 그래서 그냥 작은 걸로 두 개를 샀어요. 하나 뜯어서 먹고 맛있게 먹고, 그리고 또 먹어, 아이고, 아이고, 또 먹으려고 <laughs> 막 흔들고 난리가 났습니다. 자, 이것도 오늘 청정원 시리즈인가요? 아마도 HK마트에 청정원이 많이 들어가나? 몰라요. 오늘 아니 내가 그 아이스크림 그 냉장고에 있는 그 거기에서 좀 오래 머물렀어요. 자, 이거가 이제 여기 옆에 있었을 거예요, 아마. 이거 옆에 떡갈비가 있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보여주는 떡갈비 모양이 그렇게 너무 인스턴트 푸드 같지 않아서 생각해보니까 인스턴트네. <laughs> 너무 인스턴트 푸드 같지 않아서 사긴 했는데 인스턴트 맞고요. 네, 그래서 먹어볼게요. 근데 솔직히 이렇게 또 포장이 안에가 됐다고? 진짜로? 그건 아닌 것 같은데. 그래서 사실은 떡갈비 이런 거는 거의 예전에 애들 키울 때 막 학교 갔다 와가지고 너무 막 급하게 먹일 때, 그럴 때나 좋지, 사실 전용 메뉴로는 조금 좋진 않아요. 요거 풀무원 고소한 두부 찌개용으로 하나 샀어요. 찌개용은 하나 있어야지 나중에 된장찌개를 끓이던 고추장찌개를 끓이던, 고추장찌개에도 두부가 들어가던가? 그다음에 <laughs> 이거는 거의 충동구매, 그냥 옆에 지나가다가 보이길래 그 추억의 도시락 소세지 이렇게 해서 몇 가지가 쭉 보이더라고요. 굉장히 두껍고 긴 거 그것도 있는데 솔직히 그거는 다 한 번에 못 먹어요. 그래서 또 쌓아놓고 나중에 또 하다가 조금 오래되고 그래요. 그래서 이거는 제 눈길을 끈 게 새우 맛이에요. 그쵸? 계란옷도 잘 어울리는 소세지. 이렇게 계란옷을 입혀가지고 구라는 거죠. 그래서 이 소세지를 하나 샀어요. 그래서 여기까지 일단 얼른 치우고 두 번째 쇼핑.
입으로 들어가서, 제가 사실은 이거는 이제 먹으면서 와서 요만큼 남았는데, 솔직히 이거는 추천템이기도 하지만 이 사장님이 혹시 보실 수 있다면 아니면 가족이 본다면 꼭 얘기 좀 해주세요. 지화자 떡집에서 만든 오뎅김밥, 저의 최애템입니다. 아마 한인타운에서 제가 사 먹은 김밥 중에서 가장 많이 사 먹고 가장 좋아하는 김밥 중에 하나예요. 문제가 있으니까 제가 이제 얘기를 드리려고 하겠죠. 김밥 저 이 구성 되게 좋아합니다. 왜? 시금치 대신에 오이가 들었어요. 그리고 이 밥은 어떨 때는 되고 어떤 때는 질어요. 오늘은 좀 질었어요. 근데 그것도 괜찮아요. 근데 이 오뎅을 아마 졸일 때 MSG를 쓰시나 봐요. 너무 많이 쓰나 봐. 그래서 간은 그런 대로 간은 맞는데 이제 조금 먹고 나면 먹으면서 이제 느껴요. MSG가 많이 들었구나. 그리고 혀가 얼얼하고 조금 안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앞으로는 좀 안 먹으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이렇게 MSG가 많이 든 오뎅 김밥을 먹느니 그냥 <laughs> 조금 더 건강한 김밥을 먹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오이가 들어간 김밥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저기 거를 드시고, 저는 오이가 들어간 김밥이 그렇게 구하기가 어려워서 있는지 알려주세요. 이거는 멕시칸 그 호박인가요? 한국식 호박인가요? 이게 있길래 그냥 일단 두 개 샀어요. 저 호박을 가지고 밑반찬을 좀 만들고 싶어서 사긴 했는데 항상 이제 밑반찬 안 만들고 어영부영 있다가 막 빨리 해치워야 되니까 <laughs> 찌개를 끓여버리곤 합니다. 요거는 일단 청상추 좀 샀고요. 상추의 그 상태가 뭐 그닥 나쁘진 않은데 요 빨간 그 양파를 가지고 제가 sweet corn Thanksgiving 저녁 할 때 사 먹는 그거를 제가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 계속 지금 옥수수 사다 놓고 못 만들어 가지고 저걸 샀고요. 이 깻잎밖에 저는 못 찾았어요. 깻잎 종류가 쌈 싸 먹는 <laughs> 깻잎이 저는 사실 필요한데 그냥 이거 뭐 뜯어 가지고 아까 상추에다가 이렇게 하나 정도 올려서 먹으면, 아, 오늘 생각났다. 쌈장을 사와라 했는데 남편이 쌈장이 다 저기 끝났다고 그걸 안 샀네. 자, 뭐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대파가 이렇게 흔한 작물이 아니에요. LA에서는, 그러니까 미국에서는 이런 대파는 한국 마켓에만 가면 있지, 그 미국 마켓에 가면 대파가 없어요. 그래서 여하간 대파는 늘 한국 마켓에 가는데, 대파하고 무, 한국 무하고, 근데 이게 지금 249 하더라고요. 다른 데 비해서 조금 비싼 편이에요. 다른 데 199 하는 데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냥 샀어요. 오늘 뭐 또 어디 갈 것 같지 않아서. 그쵸. 제가 오늘 좀 띠이 이상했죠? 삼립호빵이 <laughs> 보이는데 너무 반가운 거야. 그래서 그것도 게다가 삼립이 맞는 거지. 호빵이 그냥 호빵이 아니라 삼립호빵. 그래서 일단 사봤어요. 이거는 어떻게 먹어야 되는 거죠? 사실 먹는 방법도 모르겠는데, 크리스피가 먹고 싶은 게 아니라 이런 거죠. 이런 거를 먹으려면 찌는 거구나. 쪄야 되는구나. 뭐 찌지 뭐. 저거 만두 찌듯이 물만두 하듯이. 토마토 매대에 이제 토마토들이 막 이렇게 쭉 쌓여 있는데, 어떤 거는 뭐 이런 사이즈, 어떤 거는 이거보다 큰 사이즈, 어떤 거는 이거보다 좀 작은 사이즈. 근데 이렇게 만져보니까 살살살 이렇게 해보니까 어떤 거는 너무 물컹물컹거리고, 그래서 좀 이제 골라서 왔죠. 토마토 사왔고요. 요거는 이제 반찬 코너에 살짝 지나가면서 뭘 살까 그러다가 보통은 이제 오이지나 뭐 이런 거 사 먹는데, 이걸 한번 사봤어요. <laughs> 한 번 정도 먹는 건 좋은데, 이거 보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개 정도 되네. 여섯 개. 여섯 개를 한 번에 다 못 먹으니까 아마 이거 먹으려면은 한 세 번에 나눠 먹지 않을까? 요즘에 간식으로 과자를 끊고 이제 고구마를 구워서 먹거든요. 그런데 트레이더 조에도 고구마가 있어요. 그리고 거기에 뭐라고 써 있냐면 Japanese sweet potato 이렇게 써 있는데, 그 영수증에 보니까 yam이라고 되어 있더라고요. 그 자색 고구마도 아니고 미국식 고구마 이렇게 생긴 거, 뭐 여하간 이렇게 단단하지도 않아요. 처음에 생으로 만져봐도. 근데 너무 맛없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한국 마켓 아니면은 그 고구마를 안 사려고요. 미국 마켓에서는 절대로 한국식 그 고구마가 아니더라고요. 이거 오늘 세일해서 샀어요. 원래 버몬트 카레보다는 딴 거, 약간 노란색 카레를 더 좋아해요, 저희 남편이. 근데 일단 저는 뭐 상관없고 맛이 있으니까 그냥 어떻게 해놓으면 맛있으니까, 그리고 세일하니까 샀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사과가 굉장히, 여기는 뭐지? 사과가 굉장히 실하더라고요. 실하고 이것도 사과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쭉 깔아놓으면 이제 사람들이 골라가고 이제 남은 것들이랑 이제 새로운 것들이랑 막 섞이게 되기 때문에 좀 잘 보고 사야 돼요. 자, 그리고 라스트는 참기름을 거기서 세일을 하고 있어서 날짜를 또 봤죠. 보긴 봤죠. 2026년 11월 6일까지. 보통 날짜가 좀 짧은 것들이 세일을 하는데 <laughs> 아니면 안 나가서 세일을 했을까? 근데 저희 집 참기름이 크다란 그 알루미늄 틴트에 있는 그걸 다 먹어가지고 지금 하나 요런 병에 있는 걸 꺼내놨거든요. 그래서 엑스트라로 여분으로 하나 놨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제가 산 총 금액이 보셨죠? 고기가 없잖아요. 고기라고 칠 거면은 북어조림 한 개뿐이 없는데 114불 3센트. 그래서 이 정도 나왔어요. 사실 예전에는 고기 없이 이렇게 <laughs> 풀하고 과일만 사면 한 80불 정도면 해결됐던 것 같은데 오늘은 조금 이런 게 좀 많았어요. 그쵸? 그렇지 않아도 이런 야채 가격들은 싼데 사실 이런 것들을 이제 많이 샀기 때문에 조금 비쌌던 것 같긴 해요. 가격들이 어땠나요? 여러분들이 계시는 곳보다 더 비쌌나요? 아니면 더 쌌나요? 아래 댓글에다 남겨주시고요. 이 비디오 좋으셨으면 엄지척 눌러주시고 제 채널 구독하시고 그럼 다음에 또 뵐게요. 바이.